네, 기역 먼저 볼게요. 어, 일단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y는 로, 절대값 로그 이의 일, x 마이너스 일, 이 y는 일과 만나는 점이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 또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로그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쪼개질 수 있겠죠. 어떻게 쪼갤 수 있냐면 이때는 x가 이 이상일 때, 그리고 이때는 x가 영보단 크지만 이보단 작을 때 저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럼 a 좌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이 일인 상황이기 때문에 로그 이의 x가 영이어서 a의 좌표는 일, 일이 될 거고요. B의 좌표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이 일이니까 로그 이의 x가 이가 돼서 b의 좌표가 비원의 좌표가 사, 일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에이원, 비원의 길이는 삼이 맞겠네요. 자, 그리고 에이엔, 비엔 대 씨엔, 디엔의 길이비가 이 대 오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그대로 그냥 일을 다 n으로 바꿔주기만 할 거예요. Y는 절대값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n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n, 이때는 x가 이의 n제곱 이상일 때, 그리고 x가 영보단 크지만 이의 n제곱보다 작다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플러스 n이 되겠죠. 네, 그게 지금 그러면 a의 좌표를, 에이엔의 좌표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. 이게 일이어야 되니까 로그 이의 x가 엔 마이너스 일이어서 x가 이의 a의 x좌표가 a의 좌표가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콤마 일이 n이 되고요. 그리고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n이 일이라면 로그 이의 x가 n 플러스 일이 되기 때문에 b의 좌표가 비엔의 좌표가 이의 n 플러스 일제곱 콤마 n이 되겠죠. 그리고 그대로 이로 바꿔주시면요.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플러스 n이 이여야 돼서 로그 이의 x가 엔 마이너스 이니까 c의 좌표, 씨엔의 좌표가 이의 엔 마이너스 이제곱 콤마 이가 되고, 마찬가지로 디엔의 좌표는 이의 n 플러스 이제곱 콤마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에이엔, 비엔의 길이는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그건 요 길이가 사 곱하기 이의 n제곱, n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삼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씨엔, 디엔의 길이를 구해보면요. 이의 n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이 제곱인데 얘네는 십육 곱하기 이의 n제곱이잖아요. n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십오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얘네도 이의 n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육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될 거여서 이 둘의 길이비는 삼 대 오가 되, 네, 이 대 오가 되겠네요. 그럼 니은도 맞는 얘기가 될 거고. 그럼 마지막으로 저 사각형 에이엔, 비엔, 씨엔, 디엔, 씨엔은 사다리 꼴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씨엔, 디엔의 길이 구했고 에이엔, 비엔의 길이를 구했으니까 밑변의 넓이, 음, 밑변 길이 더하기 윗변 길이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해주시면 되니까 에스엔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십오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어서 이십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삼 제곱이 되겠네요. 근데 에스케이, 즉 이십일 곱하기 이의 케이 마이너스 삼 제곱이 이십일 이상 이백십 이하이려면 이의 케이 마이너스 삼 제곱이 일 이상 십 이하, 즉 이의 케이제곱은 이의 세제곱보단 크고 이의 세제곱 이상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 이하여야겠네요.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k는 삼, 그리고 사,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, 사, 오도 만족할 거고요. 그리고 육까지 있을 거니까 얘네들을 다 더해주시면 그건 십팔이겠죠. 이십오가 아니라 십팔이니까 디귿은 틀렸네요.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